오늘은 엠엔지유 쇼룸에 갑니다. 이공이공 에프더블유 샘플이 나왔다 그래서 한번 입어보러 가고 있습니다. 늦었어요. 근데 빨리 가야 돼. <laughs> 분명히 머리를 예쁘게 하고 나왔는데 바람 부니까 그냥 다 날이 습하기도 하고, 그래서 간만에 비가 안 오는 날이라서 어, 좀 낫습니다. 엠엔지유는 진짜 미니멀한 남친룩이란 말이 딱 맞는 것 같은데, 이십 대 초반보다는 이십 대 한 중후반, 삼십 대 초반까지는 소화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. 엄청 튀는 디자인보다는 은은하게 좀 조화가 잘 되는 디자인을 기반으로 했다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막 과한 포인트들이 아니라 지금처럼 보면은 있는 자켓의 조그마한 스티치 혹은 뭐 색감으로 조금 포인트를 많이 주는 편이고요. 차콜도 다른 차콜에 비해서 조금 더 은은하고 차분한 느낌을 주는 브랜드입니다. 셋업이 굉장히 예쁜데 개인적으로는 이번 셋업이 조금 실망스러워서 음, 네, 일단 제 신체 스펙은 한 백칠십오 센티미터 정도에 그리고 육십팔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몸무게를 가지고 있고요. 어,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저 슬랙스 사이즈는 딱 맞는데 지금 위에 자켓이 사이즈가 좀 굉장히 길게 나온 거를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게 아쉬운 게 어깨는 딱 맞는데 팔 길이랑 그리고 기장감만 좀 긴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서 핏이 조금 애매하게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이런 현상이, 어, 이번에 전반적으로 좀 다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은 체크, 잔체크나 색감 이런 패턴들은 되게 좋은데, 좋고 되게 미니멀한데 네, 핏이 예쁘게 떨어지지가 않아요. 음, 이건 뭐 제가 키가 작아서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지만 어, 진짜 이거는 서양인 체형 한 백팔십이면 막 어깨는 그렇게 넓지 않지만 팔다리 쭉쭉 길고 이런 분들 아니면 글쎄요, 예쁘게 떨어질 수 있을지 조금 의문이 들긴 합니다. 아니면은 완전히 오버하게 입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원래는 이 회색 자켓을 보러 왔다가 오히려 지금 보시는 이 미니멀한 차콜색 셔츠를 하나 또 업어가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동영상이 졸, 동영상도 잘 나옴 여기는. 야, 조명이 미쳤네 여기 그냥. 그러니까. 조명 개 미쳤네. 나이스하구만. 괜히 기분 좋아서 지금. 좋았어. 쇼룸의 조명이 맛집이다, 헨더슨벨은. 여기 있군. 아, 거품을 아예 안 만드네 이놈은. 어, 마지막에. <laughs> 어, 이거 괜찮음. 약간 덜 단 모카 같아. 덜 단 모카. 덜 단 모카라고요. 예? 덜 단 모카. 어? 여기는 만두가 아주 존맛탱이었습니다. <laughs> 저는 분명히 그리고 카페를 갔는데 여기 만두가 그렇게 맛있더라고요. 맥주를 그냥 부르는 그런 만두였어요.
네, 대충 지금 한 모금은 진짜 먹고 싶은데 진짜 한 모금만 먹어도 얼굴 빨개져서 살짝 거절하는 지금 그런 모습이고요. <laughs> 커피는 같이 주는 쿠키랑 되게 잘 어울렸었고, 어, 말 그대로 덜 단 모카예요. 근데 조금 비쌌습니다, 제 기준에서는.
야, 이게 카페 온 그건 아니잖아 지금 풍경이. <laughs> 만두 맛집. 만두 맛집.